수다의 주말방학. 어젯밤 울산으로 놀러갔다. 원래 가려던 곳에 파도가 많이 쳐서 다른 데로 옮겼다. 다리도 지나갔다. 자유로운 바다 풍경. 지은이 이모랑 홍민이 삼촌도 여기로 왔다. 내가 제일 먼저 놀고 있었다. 어른들은 그동안 밥을 했다.
와, 이거 다 먹겠나?
먹는다. 걱정하지 마라, 먹는다.
나는 그동안 도다리를 잡았다.
아, 귀여워.
독이 있는 물고기도 잡았다.
독, 독 있어요?
어떤 형아가 어떤 형아가 독이 있대요. 저거 요거 요거. 예예예.
귀여워라.
물고기 그물을 구경 갔다. 물고기랑 꽃게가 엄청 많이 있었다. 홍민이 삼촌이 물고기를 잡아줬는데 죽어 있었다.
스물한 시 아가미가 안 움직이잖아.
아이 그 어, 삼촌 물 계속 주면서 왔는데?
처음으로 보트도 탔다.
안녕. 잘 가, 얘들아.
점심 먹으러 나왔다.
우와, 잘 먹네.
이모 할머니가 키운 망고 수박이다.
무슨 맛이야?
수박 맛이야? 맛있어?
수박 이만큼 커졌는데.
먹었어?
아니요.
그럼.
누가 들고 왔어요.
밥 다 먹고 어떤 아저씨가 제트스키로 파도를 만들어줬다. 파도가 크게 치니까 재밌었다. 아빠랑 다니는 자고 있었다. 이모랑 엄마랑 뭐 사러 편의점에 갔다. 이제는 다 같이 물놀이를 했다.
우리 아들은 바쁘네.
삼촌이 저 끝까지 갔다가 이, 이상한 걸 잡아왔다.
현아 뭐 잡았는데?
이제 놀이기구 타러 간다. 나는 아빠랑 수영해서 갔다.
하루 종일 가겠노. <laughs>
모두 구명조끼를 입고 놀이기구 탈 준비를 했다.
안 헤어질 거지? 얼굴 나와도 되지? <laughs> 헤어지면 곤란하잖아. <laughs>
헤어지면 내만 모자이크야.
이미 늦었어, 그때는.
헬멧도 썼다. 드디어 출발이다!
얘 왜 안 무서워해?
재밌어.
야, 잡아, 잡아, 잡아! 안 돼, 지안아, 잡아. 아, 아이고, 힘들어라. 아이고, 씨.
와, 재밌다.
아, 진짜 힘들다.
엄마는 타고 후회를 했다.
밑에를 잡아라니까 니, 난 니 날아갈까봐 제일. 그래, 다리 다 뻗어가지고.
배고파서 고기를 먹었다.
아, 맛있더라.
이건 무슨 수박이라고요? 망고 수박.
망고 수박.
맞아요. 어우, 잘 먹어.
신기한 물고기를 잡았다.
집에 어떻게 들고 갈래?
집에 두고도 못 키워, 수연아. 얘, 얘는 바닷물 사는 애라서. 와, 예쁘다.
근데 강에서 바다까지 밀려왔을 수.
돌돔 새끼인가? 근데 이렇게 안 생.
갈래?
쟤 온나?
삼촌 글로 갈게. 아니, 잠깐만.
어디 간데 자꾸 자꾸 돌고 있노?
다이빙! 나 혼자서도 보트를 탔다.
다리, 다리 펴. 다리 펴. 아, 다리 좀 펴.
재밌다?
진짜 안 돼, 진짜 안 돼. 안 돼, 제발 부탁해. 아, 나 진짜 안 돼.
와, 다리 뭐 저래
<laughs> 재밌게 놀아주네.
다리 겁나 멀리 갔다.
아, 진짜 무서워. 나 지금 살짝 삼계탕 된 것 같아.
아빠의 뒤집기는 재밌다.
와, 나 이럴까봐 무서워서.
이제 씻고 저녁밥을 먹었다.
야, 예솔아. 예솔. 예솔. 니 오늘 수영 안 한다고 안 했어?
이거 뭐야?
고기 봐. 아, 어.
근데 응.
그럼 줘, 레브라도 줘.
저녁에 불꽃놀이도 했다.
불렀다.
우리가 자는 동안 어른들도 밥을 먹었다.
이 사장이 처음부터 살 게 너무 많은 거라.
잘 그럴 거면 그냥 먼저.
아침으로 진라면을 먹었다.
자, 뭐 하면 돼?
어제 어, 수박 다 먹었잖아.
없나?
망고 수박.
망고 수박.
어른들은 김치찜을 먹었다. 아빠의 머리춤.
머리 흔들면 안 보이나? 김다니, 밥 먹고 먹고 있는 거야?
응?
배 아프대.
아, 배 아파서 지금 깎아 먹고 있어?
응.
음.
니가 내려가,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절로 내려가.
내려줄게, 일로 와.
달다.
또다시 물놀이를 했다.
수박이 맛있어요? 배가 맛있어요?
먹어.
아니, 어떤 게 맛있어?
응, 수박.
수박, 아, 저 수박 줄게.
어, 순아. 많이 먹어.
맛있어요? <laughs> 많이 먹어요. 다니 다 먹어요.
물놀이 다 하고 점심을 먹으러 이동했다. 예전에 몇 번 와봤던 곳이다.
안 왔나, 아직 지은이랑.
고등어랑 고기가 맛있었다. 다 먹고 카페에도 왔다. 빵이 많이 있었다.
너는 맛있다.
맛있어?
우리 둘 다 빵을 많이 먹었다.
반 정도 먹고 잘 져서 빨리.
재미있었다.